아, 그리고 집에 강아지 한 마리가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강아지 소리가 나도 이해해주세요.
원래 키우셨나?
여자친구 강아지. 보여주면 안 되냐고? 글쎄, 이 친구가 유기견이었던 애인데 여자친구가 데려와서 키우는 거라서. 아니 근데 얘 털이 좀 심상치 않은데 <laughs> 잠깐만. 아니 포메 아니고 뭐랑 뭐랑 섞였다 했었지? 그레이하운드 이 친구하고 다른 친구와 이렇게 어 믹스. 아예 대형견 아니에요. 한, 한 요만해. 입 요만큼 길어가지고. 중형은 진돗개 사이즈라고? 중소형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산책은 잘 다니냐고요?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맨날 여자친구가 산책을 시켰는데 저는 지금 여기에 잡혀있으니까 산책을 못 시켜주잖아요. 그래서 내일 인천에 초대형 호텔 그런 게 있길래 거기서 놀으라고 하고, 저번에 세부 갈 때도 맡겼었거든요. 아니 무슨 마당에서 뛰어노는 곳이 있어. 훈련돼 있냐고요? 아이 똑똑해. 근데 얘가 좀 특이점이 있어. 남자를 되게 경계한다고 해야 되나? 어, 수컷이에요, 수컷. 난 처음에 강아지가 어떻게 남자 여자를 구별해 말도 안 돼 했는데 진짜 구별하더라. <laughs> 남자를 되게 싫어해. <laughs> 여미새견. <laughs> 그래가지고 처음에 강아지 딱 만났을 때 저를 되게 경계했거든요. 계속 짖고 근처도 안 왔어. 근데 제가 그 강아지 만나고 조금 지나니까 금방 친해졌거든요. 어차피 관심 끄면 지가 알아서 오거든. 지가 궁금하면은. 그래서 관심 끄고 있었는데 지가 와서 막 앵기더라고. 여자친구가 그거 보더니 되게 놀래. 얘가 막 남자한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처음이라고 막 이런, 이러는 거야. 널 공이야 이씨. 근데 얘가 친해지면 좀 위험한 친구였어. 유독 그게 있어. 막 좀 만져달라고. 내가 이제 가만히 쉬고 있거나 티비 보거나 핸드폰 하거나 이러고 있잖아. 그러면은 팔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땡겨. 만지라고. 아 근데 우리 집 본가 강아지는 만지면 도망가고 저리 가라고 하는데, 아니야 우리 엄마도 많이 못 만져. 한 놈은 만지려고 하면 도망가고 한 놈은 만지다가 지치고. 아니 이게 진짜 어떻게. 그 친구 자유급식 하냐고요? 원래는 자유급식 하다가 여자친구가 최근에 글을 봤는지 영상을 봤는지 뭐 바꾸더라고. 용량 해가지고 제 시간에 이렇게 주는 거. 강아지들이 나이 먹다 보면은 자유배식보다는 제 시간에 이렇게 주는 그게 좋다고 하더라고. 아니 시간마다 나오는 게 아니라 시간마다 우리가 이렇게 저울 재가지고 이렇게 주는 거야. 강아지 혼자 있으면 엄청 짖는데 괜찮나요? 안 짖어. 가만히 그냥 티비도 보고 지 혼자 뭐 잘 먹고 잘 살아 그냥 아주. 그 여자친구가 이제 그 얘기를 해줬어. 얘가 되게 겁쟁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내가 봤을 때는 얘 겁쟁이 아니야. 세부 간다고 했을 때 애견 호텔에서 보내주는 사진 보면 얘가 계속 웃고 있어. 강아지라고 존나 빨리 친해져가지고 존나 잘 놀아. 그래서 여자친구 막 내 감동 다 어디 갔지 하면서 막, 아니 뭐 이것도 치울 겸 잠깐 나갈 건데 보이면 보이는 거고 안 보이면 안 보이는 겁니다. 비글이랑 하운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맞다, 보더콜리하고 그레이하운드. 맞아 맞아 맞아. 체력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냥 여자친구가 하루에 뭐 한두 시간씩 이렇게 산책시켜주고 오면은 맨날 뻗어 있더라고. 몇 번이냐 하냐고요? 일단 평균적으로 한 번인데 두 번 나갈 때도 있더라고. 내가 저번에 한 번 따라 나간 적 있었거든. 아씨 둘이 존나 빨라. 못 쫓아가겠어. 아니 개빨라. 아니 여자친구 말로는 그렇게 천천히 걸으면 얘가 만족을 못 한다는 거야. 그래서 아니 지금 내가 죽겠는데 이게 무슨 하면서 막
형, 나 보더콜리 키우는데 하루에 칠 킬로미터 뛰어댕겨 같이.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돌리님.
안녕하세요. 와, 돌리님이다.
아오.
아, 여기 시작이 좋네, 시작이.
<laughs> 이체 몇이에요? <laughs>
아니, 맨날 남정네 새끼들하고 던전 돌다가 정신 나갈 뻔했는데 여기 나쁘지 않네. 어떻게 오늘 뭐 언제까지 도실 거예요? 육 다시 삼?
그러니까 먹어야 되는.
무기재료 모으려고 하시는 거구나 지금
어,
네.
보니까.
맞아요.
아니, 인챈트도 개빡세게 해놓으셨네. 이속 이십팔. 아, 저랑 똑같네요, 유니셈님.
어, 사장이에요?
여기가 곧, 곧.
아, 저도 사작이에요.
사장!
이야, 역시 비티, 비틱하는 그 씨놈들 때문에 진짜 개꿀 받았는데 사작 친구가 있네 여기.
사장! 어?
와.
아니, 야, 소피아. 린님 여기 진짜 폭죽 장인이야.
어. 아, 네, 폭죽이 있어. 사실 우리는 필요했단 말이야.
음, 칭찬은 돌고래도 춤추게 한다.
<laughs> 와, 몇 번을.
와. 띵?
이거 그거임.
이거 그건데? 방패인데?
이거 방패인데 님들 뭐함?
어, 뭐야, 왜 방패?
아니, 실코 육
잠깐만.
아니, 아니,
다시 삼 스코임?
로마에 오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폭죽 쓰지 말란 말이에요.
아니 뭐지? 아니 잠깐만. 아니 나만 방패 들고 나머지 티엔티 듬.
<laughs> 그러니까 김이 밀리네. 진짜
아니.
아, 되는구나.
저희 믿고 폭죽 안 써보실래요? 저희 딜타임 개빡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번 가볼게요. 바로 다시.
안 돼요. 이 복대도
어, 어 이때 딜 안 넣으세요?
똥.
이때 말고 저희는 티엔티가 내려왔을 때 개싸폭들이에요.
울었어.
어...
나이스 티엔티다.
그냥 처음이 티엔티로 지금 고정되어 있구나.
야구.
어.
맞아요.
어.
정확해요.
천내겸. 어, 천내기 해야겠다.
어 뭐야? 어? 아니 나 기믹이 나왔다고 말씀해 주시죠.
어.
저 이거 못 봤는데 보면.
그니까 말해주지.
아,
나도 못 봤는데.
아니 나 이거 폭죽 주원으로 이거.
웃기고 있네, 수피야. 너는
<laughs>
아니
천애기
방패로 존나 열심히
이게
봤어?
해야겠다 했잖아.
뛰어가더만.
야, 봤어?
어,
야, 너 눈
아니 천에 아니 이게
잘했어.
좋다.
어 아니
아니야.
아, 아니, 아니, 나.
애플몽은 왜 아니 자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보죠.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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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띵이다.
어이? 아니면 천애기 아니면 천애기.
야!
아, 으,
어 아니
아, 얘들아. 아니, 언니.
난 병.
하는 건 어때? 이건 티엔티야.
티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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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티.
여기 존니 많아. 됐을까?
어 아니
아니, 안 됐어. 미안.
재밌다, 그지?
응, 좆됐어. 먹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힘이 나와?
어? <laughs> 진심.
네?
<laughs> 아니 이게 기믹이 나올 때마다 좀 약간 재밌네.
<laughs> 어.
나이스. 첫 번째 클리어 드디어. 이상하다. 뭔가 지금까지 딱 한 번만 깼지만 피로감이 전혀 없어.
어, 그래요?
재밌으니까.
아니 피로감이 없어요. 이상해.
지.
없으면 나 불안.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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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방패다.
오, 큰일 날 뻔했다.
뭐야?
너무 늦게 쏘가지고 죽을 뻔했네.
쳐냈어, 쳐냈어.
아, 오빠 진짜 고마워.
오, 왜, 왜?
<laughs>
아니 여기는 서폿이 뭘 해주면 할 때마다 뭐 힐 잘해준다 쉴드 해줘서 고맙다 하는데 씨 옆 동네 개새끼들은 그냥 줘도 지랄 안 줘도 지랄 그냥 어?
개웃기네.
주는 속도가 장난 아니고.
어, 잠깐만, 이거 티엔티잖아.
어 잠깐만 나 죽겠다. 하지만 시정 딸까?
우와!
와!
와, 시정 뭐야?
뱀! 뭐야? 크랙이다, 크랙.
아니, 미쳤다, 근데.
어마 뭐야
뭐야?
반응.
여기 반응 뭐지? 존나 맛있네?
어. <laughs> 아무도 못 옴.
와, 배리어 진짜 미쳤나봐.
<laughs> 미치겠네 여기 진짜 정신을 못 차리겠네 나도.
피가 안 달아.
아씨 에프에이 마렵다 진짜.
어, 어디로 가는데, 너 뭐야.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복대 누구한테 줘야 돼요 근데?
김성태, 김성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아, 헷갈리네, 속도.
오니 좀 무섭다 여기.
졸라 빨리 밀리는데 말 안 돼.
존나 빠른데.
아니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유 씨 아유 왜 이렇게 빨라 여기 뭐야.
나,
아니 너무 사는데?
돌리님 그거다.
제가 먹을까요?
기술사 성태 오빠. 아, 성태 오빠 개금손이네. 성태 오빠가 해줘야 돼.
내가 할게. 음.
오 나이스 나이스. 저 또 또 또 또 또
이거
나
또
시정하셔야 돼요.
콜 안 더.
시장 시장 콜임.
죽어 그냥 죽어.
오케이. 아니 이걸 그냥 죽고 하는구나. <laughs> 우와 여기 좀 어지럽다. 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구나. 우와 진짜 너무 편안하네.
암습 실패.
가능 가능 가능?
해달, 해달라고?
컷. 맛있다 여기 진짜 너무 맛있다. 오 나 죽겠네. 오오.
엥, 엥, 시정, 시정, 엥, 엥.
아이 배에 힘 배에 힘 배에 힘 주면 되지. 어 씨.
어어, 어어, 괜찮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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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살면 되지.
에, 에, 에.
돌령 이번에 떨어지면 고비잘 압수하도록 할게.
아 아 아 아 아.
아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이.
대충. 아유, 진짜 어쩔 수 없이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어 어 어 어 어 어
아니면 상.
아 이거 아
어
대가를 혼자서
이거
어 어.
세 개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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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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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대가 세 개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미안 미안합니다.
나이스.
깔끔.
와, 오, 야 여긴 감탄이 계속 나온다. <laughs>
<laughs>
씨 레전드. 아니 여기는 등껍질을 위해서 컷내는 게 일상이구나.
성태턴.
딱!
개똥손. 끝났다.
딱 이거 십오 강.
이거 돌리님 턴.
제 차례인가요?
제발 나이스!
아, 어?
나이스!
아, 아 죄, 죄, 죄송합니다.
아, 아, 깜짝이야.
에?
아린 줄 알았어요.
아니 잠깐 무슨 말씀?
잠깐만, 나 잠깐만 잠깐만.
음, 그러면 겸사겸사 한번 상자나 까볼까요? 착착착착. 알이요? 알이 두 개요? 아니 나 여기서 알 캐다 보면은 나 덤뱅 가서 캐기 싫겠는데 이거?
와, 배
효율이 말이 안 되는데?
자극적인 맛이죠.
아니 이거 너무 인스턴트 맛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지금?
진짜 손대지 말아줘. 진짜 이건 안 돼. 깔랄랄랄랄랄랄.
오.
수피 아이가 어.
얍!
Nope.
아, 으.
오, 나이스. Nope.
아, 저 망치로 깨가지고.
망치로 알 깨면은 부셔지긴 하죠.
어떻게 형님 웃어드려요?
어?
어.
아니 나는 좀 나는 좀
예? 아니 아니 아니.
성태 차례.
음.
뭐야?
아니, 돌리님.
아 돌려.
제가 깠어요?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힐해주려고 이게 평킹 너무 습관.
아 이게 돌리네 초면인데 이게 계속
고... 아, 아, 자. 그러면 다음 상자 제 거 한번 까주시겠어요 그러면?
내가 해준 것 같아.
자, 한번 까주세요.
아!
나이스!
까면 아래잖아.
제가 다음 판에도 버프 야무지게 드릴게요 선생님.
이제 제 상자 까시면 알 한 개 해줍니다.
<laughs>
이거 나 차례.
Nope.
아.
저런, 다음에 뜰 거예요 수피님. 너무 그러지 마. 어 뭐지?
얘기 안 돼요?
<laughs>
앞으로 두 판도 하고 쪽내죠.
안돼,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 이 파티.
<laughs> 길
<laughs>
너무 맛있다.
탈고 저희가 십삼 인으로 갈게요.
<laughs>
<laughs>
와 진짜 내 거 깔 때 더럽게 안 나와.
아이!
알 좋고.
어 나이스. 알 두 개요.
아, 돌리님 세 개, 네 개 먹어
나이스.
이게 성태씨
가시는 거야?
알 여섯 개 먹고 잘 갑니다.
이게 무슨 축제?
아 우리 네 개야. 우리 세 명이 했는데.
돌려 하나만 나눔.
아니 이게 아까 아까도
아 저번에 명훈이 우리 종병 왔을 때 하나 그때 줬습니다.
어? 아니 명훈이는 왜 이렇게 여기저기 다 뿌리고 다녀 걔는? 아 근데 뭐 버스 탔으니까 그래도.
아 하나.
오케이, 버스 탔으니까
와, 아니 이걸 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버스 탔으니까.
오빠, 아, 이러면 우리 쟁때 돌리님 보지 말자.
와 뭐야? 아, 네, 감사합니다.
율루트 노리자.
아 아니 나이스.
야 맞다 맞다, 우리
<laughs>
돌리 형 오케이.
약속했어요. 진짜 나 때리면 나, 나 까매질 거야.
알겠어요.
나 까매질 거야 나 때리면은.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또
고생하셨어요.
야.
봐요. 수고 수고.